오천억을 거절한 여자, 그녀는 무엇을 지키고 싶었을까? 조용히 내려진 도장 하나, 그리고 찢기지도 않은 한 장의 합의서. 누군가는 그것을 계산된 거래의 실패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녀의 마지막 자존심이라 말했다. 하지만 이 모든 침묵과 거절의 이면에는 단순한 돈 이상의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고현정과 자녀들의 재회 소식이 전해진 그날, 또 다른 이름이 조용히 입에 오르기 시작했다. 한때 정용진의 아내였고 정씨 일가의 며느리였던 여자 한지희. 그리고 그 이름을 둘러싼 아무도 몰랐던 이야기의 문이 이제 열리려 한다. 고현정과 자녀들의 재회 소식이 알려지면서 정용진 부회장의 현부인 한지혜 씨의 반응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한지희는 지난 몇 달 동안 마치 큰일이 없었던 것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공식 석상에도 언론의 플래시 앞에도 그녀는 더 이상 서 있지 않았다. 화려했던 패션 브랜드의 홍보대사 자리도 내려놓았고 한때 매체를 통해 드러났던 정용진의 아내라는 타이틀도 더 이상 그녀의 이름 옆에 따라붙지 않았다. 처음엔 모두가 그저 자연스러운 조용한 퇴장이라 여겼다. 재벌가의 세계에서 흔히 있는 일무원의 이별, 암묵적인 정리, 그리고 시간 속에 조용히 잊혀지는 여자. 하지만 그 이면에 어떤 거래와 침묵이 있었는지는 누구도 말하지 않았다. 그러던 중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흘러나온 한 장의 문서. 정씨 일가가 한지희에게 제시한 합의서와 함께 오천억 원이라는 금액이 오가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그리고 이 합의서를 앞에 둔 한지희가 끝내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많은 이들이 다시금 그녀의 이름을 입에 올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왜 모든 것을 뒤로하고 조용히 떠났을까? 그리고 왜 그 거대한 금액조차도 거절했을까? 그 답은 한지희의 단 한마디 속에 있었다. 그건 내 존재의 가격을 매기려는 숫자일 뿐이에요. 한지희는 조용히 그러나 굳은 시선으로 눈앞의 합의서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얇은 종이 위에 찍힌 정씨 일가의 공식 문서 도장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다. 정용진의 가족이 그녀에게 제시한 마지막 카드 오천억 원. 그것은 겉보기엔 막대한 위로금이자 배상금이었지만 그녀에겐 그저 존재의 가격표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이 돈은 당신이 우리 가문에 있었던 시간을 조용히 정리하고 사라져 주기를 바라는 대가입니다.
누군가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을 것이다. 누군가는 오천억이라는 숫자 앞에서 모든 감정을 지웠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한지희는 달랐다. 그녀가 거부한 것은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모욕, 침묵을 강요당한 수년간의 시간, 그리고 지켜낸 자존심이었다. 한지희는 속으로 되뇌었다. 나는 그 집안에서 아내였고 어머니였으며 누군가의 며느리이자 며느리 역할을 했던 여자였다. 하지만 그들은 단 한 번도 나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다. 나는 늘 들어온 여자였고 곧 나갈 사람이었으며 그 어떤 자리에서도 정씨 일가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진 적이 없었다. 그녀는 이 합의서를 찢지도 찢었다고 외치지도 않았다. 다만 조용히 덮었다. 그렇게 그녀는 대답 대신 침묵으로 모든 것을 부정했다. 사람들은 이 사건을 고현정 복귀를 위한 평화협정이라 불렀다. 다시 말해 정용진 가문이 전 부인을 받아들이기 위한 조율 과정에서 불편한 존재인 한지희를 정리하려 했다는 해석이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단순히 과거를 지우고 새로운 프레임을 세우려는 의도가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가장 먼저 지워져야 할 존재가 바로 한지희였다. 그녀는 그들 사이에서 늘 중간의 여자였다. 고현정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과 자신이 낳은 아이 사이에서 정용진의 어머니인 이명희 회장 앞에서는 한없이 조심스러운 며느리였고 정씨 가문의 모임에서는 단 한 번도 주도권을 쥔 적이 없었다. 그녀는 항상 조용했고 항상 뒤에 있었다. 그렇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왔다. 하지만 그 거리조차 이제 와서는 완전히 끊어내려 하고 있었다. 당신의 존재는 이제 정씨 일가의 시간표에서 삭제될 예정입니다. 합의서의 진짜 의미는 그것이었다. 오천억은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금액이다. 그러나 한지희에게는 되려 그녀의 모든 시간과 존엄을 사려는 싸늘한 숫자에 불과했다. 그래서 그녀는 거절했다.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녀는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타인의 숫자로 정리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려 한다. 나는 정씨 일가의 사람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다. 그녀의 결정은 단순한 갈등의 끝이 아닌 지금까지 외면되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던지는 묵직한 질문이었다.
우리의 시간은 과연 얼마짜리인가? 그리고 그 질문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흔들고 있었다. 정용진은 한지희가 합의서를 거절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예상치 못한 침묵에 잠겼다. 경영 일선에서는 언제나 빠른 결단과 냉정한 판단을 요구받는 인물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문서 한 장으로 모든 걸 정리할 수 있으리라 믿었던 자신감은 조용히 무너져 내렸다. 그는 책상 위에 덩그러니 남겨진 서류 봉투를 바라보았다. 직접 검토하고 법률 자문을 받고 무엇보다도 매끄러운 정리를 원했던 그 합의서. 언론에 알려지지 않게, 아이들에게도 상처 주지 않게, 고현정과의 복원된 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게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단 하나 감정만은 끝내 계산에 넣지 못했다. 정용진은 자주 그런 사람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을 얼굴에 드러내지 않고 차가운 침묵 속에서 모든 시나리오를 머릿속으로 정리해 나가는 사람. 하지만 한지희가 거절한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나는 지금까지 그녀에게 무엇이었을까? 머릿속을 스치는 수많은 장면들. 한지희가 아이들의 옷장을 정리하며 웃던 뒷모습. 어머니인 이명희 회장 앞에서 말을 아끼며 식사 자리 분위기를 맞추려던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 말 없이 그 집을 떠나던 날의 정적. 그는 알고 있었다. 한지희는 단 한 번도 정씨 일가의 중심이 된 적 없었음을. 늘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만 존재했고 그 울타리 바깥에서는 그녀의 감정도 상처도 허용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렇기에 오천억이라는 금액도 그녀에겐 상처 위에 소금을 뿌리는 행위였음을 그는 뒤늦게 깨달았다. 돈으로 해결하려는 시도 자체가 그녀에게 어떤 모욕이었는지를. 정용진은 그날 이후 처음으로 새벽에 잠에서 깼다. 습관처럼 켜놓은 집무실의 조명 아래 손에는 여전히 반송된 합의서가 들려 있었다. 지나간 관계는 정리돼야 한다는 말은 그 스스로도 수없이 반복했지만 유독 이번만큼은 그렇게 쉽게 덮을 수 없었다. 당신이 떠난 게 아니라 내가 놓은 거였구나. 그는 그렇게 혼잣말을 내뱉었다. 한지희는 떠난 것이 아니었다. 그가 감정 없는 질서와 계산된 침묵 속에서 그녀를 놓아버린 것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결코 마무리가 아닌 또 다른 시작이었다.
이제 정용진에게 남은 것은 재정리가 아닌 처음부터 끝까지 외면했던 감정의 책임이었다. 그 책임 앞에서 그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잃은 남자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이름이 조용히 떠올랐다. 고현정. 한지희가 거절한 자리? 그것은 어쩌면 고현정을 위한 무대였는지도 모른다. 정용진이 정리한 모든 것의 끝에서 다시 시작될 인물. 그러나 이 모든 흐름 속에서도 확실한 건 단 하나다. 한지희는 단지 지나가는 인물이 아니었다. 그녀는 침묵으로 그리고 단호한 선택으로 이 판을 뒤흔든 예상 밖의 변수였다. 사람들은 이제 묻는다. 진짜 주인공은 누구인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서울 중심부의 한 고급 호텔. 신세기 그룹 정해찬 부사장의 공식 취임식이 열리는 날이었다. 모든 이의 이목이 집중된 자리, 당연히 주인공은 정 부사장일 터였다. 그러나 행사의 긴장된 공기 사이로 단정한 정장을 입은 주요 인사들 틈을 가르며 조용히 입장한 한 여성이 단숨에 분위기를 바꿔놓았다. 바로 고현정. 그 이름은 모두의 기억에서 사라졌거나 일부러 지우고 싶어 했던 존재였다. 그 순간 행사장 전면에 앉아있던 이명희 회장의 입술이 굳어지고 눈꺼풀이 살짝 떨렸다. 그 미세한 변화 하나로 이날의 가장 큰 뉴스가 완성됐다. 이십일 년간 이어진 침묵은 무너지는 소리조차 조용했지만 그 충격의 여운은 상상을 훌쩍 뛰어넘었다. 과연 그날 그 자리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오후 이 시 서울 청담동. 유리창 너머 햇살이 쏟아지는 고급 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정해찬 부사장의 취임식이 시작됐다. 외부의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그 위상에 걸맞게 정재계 주요 인사들과 글로벌 기업의 핵심 파트너들이 참석해 행사장은 고요한 긴장과 품위 있는 격식으로 가득했다. 그러나 그런 정적을 깨듯 행사장 뒤편의 문이 조용히 열렸다. 곧이어 검은 드레스를 입은 한 여인이 등장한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모두가 한 사람임을 알아차렸다. 바로 고현정. 한때 재계의 중심부에 있었지만 이십 년 넘게 그 어디에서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인물. 삼성과의 오랜 인연, 그리고 정해찬의 생모였다. 초청자 명단에도 없었고 어떠한 안내도 받지 않았지만 그녀는 조용히 입장했다. 그러나 그 조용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일제히 쏟아지는 시선, 귓가를 스치는 속삭임, 기자들의 카메라 셔터가 쉴 틈 없이 울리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입을 틀어막았고 누군가는 두 눈을 의심했다. 그녀의 등장에 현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일부는 숨을 죽인 채 그녀의 발걸음을 지켜봤다. 특히 주목을 끈 것은 그녀의 표정이었다. 긴장도 분노도 어떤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 담담한 얼굴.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얼마나 큰 결심이 필요했는지, 그 결심의 이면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그대로 전하고 있는 듯했다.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등장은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였다. 나는 이제 당신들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이명희 회장은 행사장 맨 앞자리에 앉은 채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지만 가까이에서 그 모습을 지켜본 한 참석자는 그 순간 회장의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목격했다고 전했다. 굳게 다문 입술, 정면만 응시하는 시선, 그러나 미세한 떨림조차 고현정의 등장이 남긴 충격을 숨기지는 못했다. 그날의 취임식은 단순한 후계자 선포식이 아니었다. 지워졌던 과거가 현재를 정면으로 파고든 순간 이십일 년간 이어온 침묵이 현실 위에서 무너지기 시작한 시발점이었다. 고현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강하게 외치고 있었다. 나는 아직 이 아이의 엄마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재등장이 아니었다. 진정한 긴장감은 바로 이명희 회장의 얼굴에서 감지된 그 작은 변화에서 비롯됐다. 수십 년간 재계 중심에서 흔들림 없는 태도로 국정과 기업의 분쟁을 모두 감내해왔던 이명희 회장. 그녀의 냉정하고 절제된 표정이 그날만큼은 아주 잠깐 흔들렸다. 그날 단 한 사람의 등장만으로 이명희 회장의 표정이 눈에 띄게 굳어졌다. 입꼬리는 천천히 내려앉았고 동공은 얼어붙은 듯 멈춰 있었으며 흔들렸다는 증언이 행사 직후 복수의 참석자 입을 통해 쏟아졌다. 기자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회자된 이야기 역시 바로 이 장면이었다. 마치 잊고 지냈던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로 걸어들어온 듯 고현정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이 회장에게는 강력한 파장을 안겼던 것이다. 그 뒤를 이어 입장한 재계 인사들 중 일부는 이 회장의 정면 응시가 평소와는 다르다고 느꼈다고 전했다. 엄격하게 통제되는 행사장에서, 그것도 공식적인 취임식 자리에서 회장의 안색이 그렇게까지 달라졌던 전례는 없었다는 것이다.
더 눈에 띄는 건 고현정이 착석한 후 단 한 번도 이 회장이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철저하게 계산된 무시라는 해석이 나왔고 또 다른 쪽에서는 예상하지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나온 인간적인 동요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다. 분명한 것은 단 하나, 그날의 공기가 그 순간부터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이다. 이 여운은 더욱 놀라운 사실과 맞물리며 커졌다. 고현정은 애초 취임식 초청 명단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인물이었다. 좌석 배치도 브이아이피 대기자 명단, 어느 곳에서도 그녀의 이름은 없었다. 그럼에도 그녀는 행사장에 들어왔다. 누구의 허락도 없이 어떤 안내도 받지 않은 채 오직 자신의 발걸음으로. 행사장 보안팀의 설명에 따르면 입구에서 신원 확인을 요구받은 고현정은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오늘 제 아들의 순간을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싶습니다. 그냥 그렇게 해주세요. 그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했고 아무도 그녀를 저지할 수 없었다. 그 순간 고현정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었다. 누군가의 어머니였기에 누구도 돌아가십시오라는 말을 꺼낼 수 없었다. 행사장 안에서도 그녀는 말을 아꼈다. 앞줄도 아니고 중앙도 아닌 가장자리의 빈자리에 조용히 앉았다. 플래시도 피했고 누구와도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오직 무대 위 아들만을 바라보는 시선 하나로 존재를 드러냈다. 말보다 강렬했던 건 바로 그 침묵이었다. 아무 말 없이도 그녀는 그 자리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모든 메시지를 세상에 보냈다. 행사가 끝난 뒤 정해찬은 어머니가 왜 그 자리에 왔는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다. 단순히 아들의 순간을 지켜보기 위해서였을까? 아니면 잃어버린 모성과 관계를 되찾기 위한 조용한 선언이었을까? 혹은 그녀를 지우려 했던 권력에 대한 무언의 응답이었을까? 여러 해석이 뒤따랐지만 그녀는 단 한 문장으로 모든 추측을 막아버렸다. 행사 다음 날 고현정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을 남겼다. 나는 그 아이의 엄마입니다. 그 한 문장은 수십 개의 기사를 압도했고 이명희 회장의 굳은 표정과 함께 언론은 이날을 이십일 년 만에 침묵이 깨진 날로 기록하기 시작했다.
이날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카메라 플래시도 축사도 아니었다. 정해찬 부사장이 공식 취임사를 마치고 청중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그 찰나 무대에서 멀찌감치 떨어진 곳에 앉은 한 여인의 시선이 그의 눈에 포착되었다. 처음엔 단순한 관객으로 여긴 듯 했지만 곧 그의 얼굴이 미세하게 굳었다. 눈이 커지고 고개가 아주 약하게 흔들렸다. 그리고 그 순간 고현정과 아들 정해찬의 시선이 맞닿았다. 그 시선엔 아무런 말도 없었지만 그 어떤 언어보다도 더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말보다 강렬한 메시지는 이미 전해지고 있었다. 어릴 적 마포공원에서 손을 꼭 잡고 걸었던 기억, 유치원 첫 발표회 무대 위에서 엄마를 찾던 어린 정해찬의 울먹이던 눈빛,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이십일 년의 긴 침묵, 두 사람 사이에 남아있던 질문들, 지우지 못한 감정들, 원망과 그리움이 고요한 눈맞춤 속에 모두 담겨 있었고, 마치 오랜 시간의 흐름이 그 틈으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는 듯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정해찬은 곧 시선을 거두었다. 준비된 각본대로 무대 아래로 내려와 손님들과 악수를 이어갔고, 얼굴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한 표정이 어색하게 얹혀 있었다. 공식 발언은 물론 비공식적 언급도 없었다. 그러나 단 하나의 장면에서 그의 감정은 드러나고 말았다. 어, 어머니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날 처음으로 말이 꼬였던 그 짧은 순간, 무심코 복수형으로 튀어나온 단어는 그가 완전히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으로 남았다. 반면 고현정은 끝까지 침묵했다. 행사장 안팎에서 누구와도 말을 섞지 않았고 사진 한 장조차 찍히지 않았다. 예상된 동선을 피해 차량은 다른 출입구로 돌려졌고 그녀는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은 채 조용히 모습을 감췄다. 그 자리에 실제로 있었는지조차 헷갈릴 정도로 완벽한 퇴장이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다. 몇 시간 뒤 또 하나의 파장이 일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단 한 장의 사진과 짧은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사진 속에는 웅장한 샹들리에가 흐릿하게 담겨 있었고 인물은 보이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은 묘한 무게감을 전했다. 마치 그 공간에 남아있던 감정의 파편이 그대로 프레임 안에 갇혀있는 듯한 정적. 그리고 그 아래 적힌 단 한 줄, 그저 보고 싶었습니다.
게시물은 한 시간 만에 수천 개의 댓글과 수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했다. 누군가는 이보다 더 절절할 수 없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말하지 않아도 되는 진심이 존재한다는 걸 처음 알았다는 반응을 남겼다. 이날 고현정은 연예인이 아니라 어머니로 존재했다. 그녀는 누구를 탓하지도 않았고 과거에 대해 해명하지도 않았다. 그저 그 자리에 있었고 단 한 줄의 진심을 남겼을 뿐이다. 고현정의 등장은 단지 한 아들의 취임식만을 흔든 것이 아니었다. 그날의 여운은 불길처럼 재계 전반으로 퍼져나갔다. 언론은 일제히 이십일 년 만에 정면 돌파라는 제목을 내걸었고 재계 내부에서는 그녀의 등장이 갖는 의미와 이명희 회장의 무표정한 대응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분출됐다. 일부는 이를 단순히 끊어진 모성의 복구 시도로 보았지만 다른 쪽에서는 이 사건을 권력 내부의 균열 조짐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한 재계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날의 등장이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복귀 신호일 수도 있다고 말했다. 최근 고현정이 정해찬 자택 인근 고급 아파트를 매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단순한 투자 목적이 아니라 아들을 향한 조심스러운 접근 혹은 권력 구도의 재정립 시도일 수 있다는 해석도 덧붙었다. 더불어 이명희 회장이 보인 경직된 반응 역시 논란을 더욱 키웠다. 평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철벽 리더십으로 알려졌던 그녀가 그날 유일하게 보인 표정의 흔들림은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었다. 오히려 오래된 틈이 다시금 벌어지고 있음을 확인시키는 순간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이명희 회장의 핵심 측근들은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지만 행사 직후 비공식 회의가 긴급히 소집됐다는 정황이 확인되면서 내부의 긴장감은 한층 더 고조됐다. 한편 에스엔에스에서는 고현정의 등장이 조용하지만 단호했다는 반응과 함께 누군가에게는 경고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희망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의미심장한 해석도 확산됐다. 그녀가 지닌 대중적 상징성과 여론 형성 능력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변수였기 때문이다. 그날 그녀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가장 강렬한 메시지로 남았다. 행사는 종료됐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야 막 새로운 장이 열리기 시작한 듯 했다. 고현정은 끝까지 공식 입장도 인터뷰도 내놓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등장한 순간부터 사라질 때까지 현장에 있던 수많은 시선과 질문은 끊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과연 이들은 다시 마주할 수 있을까? 정해찬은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그리고 이명희 회장은 고현정을 다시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십일 년 전 한 인기 여배우는 재벌가의 며느리가 되면서 세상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웠다. 두 아이의 엄마가 된 그녀는 존재 자체를 잃어야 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다시 이름을 찾았다. 목소리는 없었지만 분명한 외침이 있었다. 나는 그 아이의 엄마입니다. 그 말은 선언이었다. 고현정의 재등장은 하나의 장면이 아닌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의 서막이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봉인되어 있던 감정의 뚜껑은 마침내 열렸고 모두가 잊었다고 믿었던 가족의 서사는 조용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그녀가 사라진 자리는 차분했지만 남긴 여운은 오래도록 재계와 대중의 마음을 뒤흔들 것이다. 이제 남은 건 기다림뿐이다. 다음 장에서 고현정은 어떤 선택을 할까? 정해찬은 무엇을 택할까? 그리고 이명희는 과연 어떤 길을 걷게 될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쩌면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인지도 모른다. 그날의 놀라운 재회와 의미심장한 침묵, 그리고 이후 몰아치는 반향. 당신은 어떻게 받아들이셨나요? 이십일 년 만에 마주한 고현정과 정해찬, 그들의 시선 교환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다시 쓰이는 서사의 첫 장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해석과 추측이 쏟아지고 있지만 진실은 오직 그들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현정의 침묵, 그것은 단순한 무성의 울림이었을까요? 혹은 재계 권력 구도를 흔드는 새로운 서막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처럼 감춰진 진실과 놀라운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공유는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모두 한편의 드라마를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회차를 가장 궁금해하는 사람은 어쩌면 바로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여전히 문은 열려 있다. 고현정의 등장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의 침묵을 깨고 돌아온 관계의 재구성이었다. 정해찬은 그 시선을 피했지만 피할 수는 없었다.
이명희 회장은 말이 없었지만 말 이상의 흔들림이 감지됐다. 한때 이름을 지웠던 여인은 이제 다시 이름을 꺼내들었다. 그녀는 어떤 설명도 어떤 변명도 하지 않았다. 다만 거기 있었다. 그 자리에, 그 아이의 엄마로, 그리고 그것만으로 이미 충분했다. 지금 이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이다. 언론도 대중도 그리고 그들 자신도 이 서사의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는 이 모든 것이 계획된 서사라고 말하지만 누군가는 진심만이 남았다고 믿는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난다. 그것이 시간이 걸릴 뿐. 그래서 우리는 지켜봐야 한다. 다음 장이 열릴 그 순간을, 다시 마주할 그들의 선택을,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를. 당신은 어떤 결말을 기대하시나요?